자, 이번에는 potion을 추가할 겁니다. Potion. Potion 아이콘을 레이블로 만들어도 되고 명령 단추로 만들어도 되는데 일단은 레이블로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이렇게 하나 해주고 그림판으로 그냥 대충, 지금 뭐 그렇게 중요 대단한 것도 아니니까 그냥 대충 그냥 potion 하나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얘 빨간색 살짝 금 하나 쑥 그어주고 밑에다가 빨간색 채워주고 그 다음에 체력 potion 한 다음에 이거 색깔만 나중에 바꿔주시면 그냥 갖다 쓰시면 돼요. 아까 라벨 있죠? 여기다가 picture 체력 potion, 그럼 여기 체력 potion이 생겨요. 우와, 겉에두리 한번 해주고, 물론 나중에 이거 고퀄리티로 만들면은 그건 여러분 그 취향이에요. Potion. 자, potion이 하나 완성됐습니다. 자, 이 potion 채우는 걸 50 potion으로 해보기로 합시다. 자, 더블 클릭 하면은 이 potion 안에서 체력 플러스 50 해요. 체력이 차는 거죠. 일단 이것만 해줄게요. 왜냐면 여기 이것만으로는 엄청난 양의 버그가 발생하는데 일단 이걸로 시작할게요. 자, 경험치 한번 올려서 지금 체력이 30과 90, 적당하네요. 여기서 이 50을 먹어요. 그러면 변하는 게 없죠. 왜냐면은 <laughs> 라벨 세팅이 없으니까요. 예, 이 녀석 라벨 세팅을 여기다 불러줍니다. Call label setting. 자, 경험치에서 먹으면은 이제 체력이 차요. 이제 이렇게 차죠. 자, 여기서 또 한 번 먹어요. 아까 이거 막아놨기 때문에 뚫고 나가진 않는데 일단 체력이 지금 최대 체력은 90인데 지금 최대치가 넘어섰어요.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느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냐? 만약에 HP가 최대 HP보다 큰 경우, 아니지, potion을 먹을 때는 이게 클 수가 없으니까 예를 들어서 H 플러스 50, 그러니까 얘 50짜리를 먹었을 때 얘 최대 체력보다 올라갈 경우에는 HP는 max HP, 그렇지 않으면은 HP는 플러스 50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켜줄게요. 80이죠? 지금 체력 10만 더 채우면 돼요. 먹어요. 그럼 딱 그냥 100%가 딱 돼버리는 거예요. 또 한 번 해줘요. 45가 필요해요. 45가 필요하면은 얘 지금 넘어가기 때문에 딱 100이 딱 얘가 되는 거예요. 얘가 작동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레벨 많이 해가지고 50이 먹어도 택도 없다. 그럼 계속 먹는 거예요. 계속 먹다가 어느 순간 100%가 딱 차는 거죠. 숫자가 2든 1이든 작은 양이라도 계속 먹게 돼요. 아, 여기서 또 한 가지. 포션 수량도 한번 볼게요. 예, 잠시만 1 적었을 때 안 보이네. 그러면은 포션 수량은 여기 밑에다가 따로 또 해줄게요. 그 다음에 1 해준 다음에 보통 수량은 여기 이런 데 박혀 있죠. 그 다음에 뒷배경 한번, 얘가 아니구나. 뒷배경 한번 지워주고 폰트 색깔, 폰트 좀 크게 이렇게 해줘서 포션이 한 개 있고, 우측 정리, 가운데 정리할까? 가운데 정리를 하자. 그 다음에 포션은 보통 한 99개까지 가질 수 있으니까 사이즈 한번 맞춰보시고 99개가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인가? 됐죠 이제? 얘를 이제 0으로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포션 플러스 1. 자, 하나하나 진행할게요. 포션 넘버링, 얘는 포션. 자, 얘 더블 클릭했을 때, 얘 포션도 하나 추가할게요. public potion 1, potion 50짜리. 아니면 구성이 좋게 포션 50으로 할게요. 포션 50짜리 포션이에요. 아니면은 너무 길면은 그냥 P50이라고 해놔도 상관없고요. 자, 포션을 클릭했을 때 P50은 P50 플러스 1. 당연히 이 뒤에는 라벨 세팅을 넣어줘야 되고요. 자, 포션 클릭했을 때 얘 올라가요. 그 다음에 이제 얘 potion N에다가, 그러니까 아까 라벨 세팅 이 안에다가 potion N의 캡션은 P50 이렇게 하면은 숫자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요. 근데 아까 제가 최대 개수 999까지만 가지고 싶어 해요. 근데 얘 왜냐면은 세 개를 넘어가면 이렇게 뚫고 넘어가 버리거든요. 지금 이게 뒤에 있는데 지금 170 몇 개인데 지금 뒤에 숫자가 가려서 안 보여요. 근데 이거는 포션을 최대 99개까지 못 가지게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냥 여기다가 if P52 90, 아니다, 얘는 그래, 99면은 99면은 P50은 99 이렇게.
얘를 그냥 이렇게 한 자리, 한 if 안에 하나밖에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 그냥 뒤에 빼주면 알아서 이게 작동을 해요. 이렇게. 자, 이러면은 포션은 최대 99개까지밖에 안 됩니다. 더 이상 안 올라가요. 이렇게 딱 멈춰요. 지금 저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도 소용이 없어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포션은 사용하면은 포션이 소모가 돼야겠죠. 여기다가 자, P50은 P50 빼기 1. 아니다, 얘는 그냥 일단 밖에 빼놓을게요. 지금은 이따가 안에 집어넣을 거지만 지금 빼놓을게요. 왜냐면 포션 눌렀을 때 포션을 하나씩 계속 소모하는 거니까요. 자, 그럼 이게 무슨 문제가 되느냐? 지금 포션이 한 개예요. 포션 먹었어요. 그럼 0개 돼요. 하나 먹으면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돼버리면은 문제가 생기죠. 문제가 안 생기려면은 당연히 처음 여기 포션을 먹었을 때 if P50이 한 개 이상 있을 때 이게 작동한다. 이런 식으로. 보통 그리고 얘는 이 앞에다가 두는 게 좋죠. 그러면 이제 포션이 한 개 이상 있을 때만 작동을 하게 됩니다. 지금 0이어서 지금 안 먹어지는 거예요. 포션 2개 정도 채워놓고 빨면은 딱 되죠. 자, 여기서 이제 문제. 자, 포션이 10개 정도 있어요. 11개. 쭉쭉쭉쭉 마십니다. 100% 됐어요. 근데도 포션이 계속 들어가네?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하나? 그래서 이런 게임들도 있어요. 풀 체력, 피는 풀인데 포션이 계속 마셔져. 나는 그러고 싶지 않아. 난 그런 쓰레기 같은 게임 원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if 만약에 체력이 max HP보다 크면은, 그러니까 얘를 이 안에 넣어주는 것도 상관없겠다. 그러면 x sub 이렇게 해주고 얘를 이 안에다 넣어줘요. 잘 봐요. 포션이 한 개 이상 있어요. 이 상태에서 체력이 더 많아. 그러면은 여기서 나가. 서브에서. 이 서브에서 나가버려요. 그냥 퀵. 근데 그렇지 않아. 어쨌든 체력이 하나라도 줄어 있어. 그러면 포션을 소모해. 그 다음에 이제 potion HP 채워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라벨 세팅하고. 이제 할게요. 경험치 이 정도 하고, 포션 한 10개 정도 있어요. 빨고 빨고 빨고. 지금 됐어요. 더 이상 아니지. 포션이 소모가 안 돼요. 이제 지금 클릭하고 있는 건데 포션이 더 이상 소모가 안 됩니다. 왜냐? 풀 체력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은 이제 몬스터 사냥이랑 이 포션 몬스터 사냥했을 때 골드 떨어지는 거, 골드가 예를 들어서 보통 골드가 그냥 딱 10원, 10골드, 20골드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15골드, 18골드 막 이렇게 그냥 랜덤으로 막 떨어지는 거, 그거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그 골드로 이 포션 사는 거, 지금 포션 그냥 막 사고 있는데 이제 이 포션을 돈으로 살 수 있게, 당연히 이제 돈 라벨도 추가되겠죠. 경험치도 그냥 이렇게 경험치 추가되는 거 아니고 몬스터 때려 잡았을 때 경험치가 올라가겠죠. 몬스터 잡을 때 경험치만 올라가느냐? 아니죠. 몬스터 잡으면 체력도 달죠. 체력이 달면서 포션 빨면서 그렇게 이제 점점점 게임 다워지는 거예요. 물론 이제 마나는 참 이게 골치가 아픈 게 스킬을 추가해야 되거든요. 스킬도 가장 각각이 액티브 스킬이 있고 패시브 스킬이 있고 버프 스킬이 있고 디버프 스킬이 있고 이거 다 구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단계에서 이걸 설명드리기엔 정말 머리가 아플 거예요. 일단 지금 이 파일은 제가 저장을 해서 그 블로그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언제든지 필요하시면은 그거 갖다가 다운받으셔서 하시면 될 거예요. 이거 어딨냐면은 여기 엑셀 여기 블로그 들어오셔서 프로그래밍의 비배 강좌 여기 안에다 넣어둘 거예요. 프로그래밍의 비배 강좌 엑셀로 게임 만들기 강좌 1, 그 다음에 파일 추가, 엑셀 강좌 확인, 엑셀로 게임 만들기 강좌 파일입니다. 확인. 자, 이제 이걸로 이제 다운받으셔서 방금 제가 만든 거를 직접 이제 해보실 수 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